Hi. 안녕. 오랜만입니다. 안녕. 오늘 날씨가 엄청 더워요. 매미 소리가, 저희 집 매미 소리가 엄청 크거든요. <laughs> 새벽, 새벽에도 난리가 나요. 캡처 타임이요? 날이 좋아서 화면은 예쁘게 나오네. 아니요, 저 지금 이제 한국이에요. 어제 한국 왔는데 바로 스케줄이 있어서 오늘 나왔습니다. Hi. 얼굴이 빨간 게 아니라 쌤이 볼터치 해주신 거예요. 호주에 한 십 일, 구 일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음, 한국 컴백 소감이요? 좋아요. 그냥 여행 아, 언제 했나 싶어요. <laughs> 아, 그리고 저 호주 가기 전날에 약간 사랑니 뽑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약간 힘들어요. 입병도 났어. 아, 근데 햇빛을 좀 탔어요. 그래서 뭔가 까매졌다기보다 좀 빨개졌어요. 그래서 내가 원래 빨간 느낌이 아닌 것 같은데 빨개져가지고 그래서 그런지 쌤이 볼터치를 핑크색으로 올리는데 계속 빨갛게 올라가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쌤이 야 볼터치 버려라 이러는 거예요. 한국 와서 가장 제일 먼저 먹은 음식? 뼈해장국 먹었어. 오자마자 뼈해장국 먹었고. 우와! 유지혜씨 안녕. 손들기. 지연이도 오랜만이네. 그래서 볼터치가 오늘 좀 빨갛게 올라갔다. 이것은 화장품 탓이 아니라 내 피부 탓 같다. <laughs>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그래서 지금 사랑니를 회복 중인데 전 엄청 부을까봐 일부러 스케줄 아닐 때 뺐거든요? 근데 안 부었어요.
어, 맞아. 한식 사랑이야. 내가 좀 오늘 스케줄 왔어요. 지금 나나콘을 먹어서 배가 안 고파서 밥이 옆에 있어요. <clears throat> 원래 동그랗다고? 언니 오른쪽 얼굴이 좋아, 왼쪽 얼굴이 좋아? 음, 저는 남들이 저 찍어줄 때 왼쪽 얼굴이 훨씬 좋고 이쪽, 왼쪽. 근데 요즘에는 셀카는 그래도 오른쪽으로도 자주 찍어요. 오른쪽도. 근데 남찍사는 왼쪽. 나한테 왼쪽. 호주 음식 입맛에 안 맞았니? 마-, 입맛에 맞았니? 호주 음식 진짜 괜찮던데? 저는 완전 걱정했거든요? 막 음, 음식 유명한 것도 없고 막 그래가지고 걱정했는데 생각보다 다 요리가 나쁘지 않았어요. 특히 저기 해변 쪽은, 팜코브 쪽은 좀 비싸긴 한데 <laughs> 괜찮았어. Dance Now 노래 엄청 신나요? Dance Now 신나죠? <laughs> Dance Now, Dance Now. 완전 여름 노래. 양고기 드셔보셨나요? 네. 호주 어디 갔어요? 저 케언즈 갔다 왔어요. 케언즈 너무 좋았어요. 약간 미니 엘에이 같은 느낌. 음, 퀸즐랜드. 너무 좋았어. 수정 언니 저번에 구미대학교에서 무대하는 거 봤는데 너무 예뻤어요. 뭔가 반가웠어요. <laughs> 진짜요? 고마워. 오늘 날씨 엄청 더운데 야외 스케줄이야? 어, 시작은 야외에서 하고 또 학교 들어가서 할 것 같아요. 음, 누나 한국 와서 뭐 할 예정인가요? 발레 열심히 해야 되고요. <laughs> 운동, 운동해야 되고요. 누나 이제 아메리카노 먹어요? 저요? 아메리카노 원래 잘 먹어요. 그레이트 베리어 리프 간 거 진심 부러워. 제가 그거에 대해서 <clears throat> 할 얘기가 진짜 많아요. 원래 친구랑 같이 하려고 했는데 친구가 컨디션이 안 좋아서 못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엄청 고민했어요. 취소를, 아, 아, 신청을 하지 말까. 음, 어떡하지? 이랬는데 다행히 혼자 도전했는데 나름 잘 건강히 갔다 와서 좋았습니다. 산호초가 되게 가깝게 있어서 무릎 박았어요. <laughs> 그래서 지금 피났어.
밖에서 일하고 있는데 더워 죽겠다, 죽겠다. 너무 더워. 약간 차가운 거 많이 드세요. 그나마 차가운 거 먹으면 좀 괜찮더라고요. 아무튼 이번에 여행 일정이 진짜 진짜 힘들, 그러니까 많이 왔다 갔다 했거든요. 왜냐면 오사카 갔다가 케언즈 가서 팜코브 갔다가 시티 와서 피츠로이 아일랜드 가고 그레이트 베리어 리프 가고 도쿄 갔다가 한국 온 거거든요. <laughs> 근데 중간에 뭔가 탈이 나지 않을까, 뭔가 제가 예약을 실수로 잘못했다거나 뭐 이렇게 난리가 나지 않을까 했는데 생각보다 별일 없이 잘 끝나서 되게 업그레이드 된 느낌? 되게 처음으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되게 업그레이드 된 느낌이었어요. 일본은 경유지였어요. 경유지였는데 너무 아까운 거지. 경유만 하기에 또 일본인데. 그래서 어차피 비행기표도 똑같겠다. 오사카는 아침 일찍 가서 저녁에 케언즈 비행기 타고 막 이렇게 했어요. 좀 탄 것 같기도. 하하. 저 다음에 한국 여행 가요. 한국 진짜 좋아요. <laughs> 한국이 최고지. 일본 가서 패딩 고민하는 게 너무 웃겼어요. 아니 지금 슈프림이 season off 해가지고 세일을 하는 거예요. 저는 슈프림 세일하는 거 처음 본 거예요. 그래서 그거 진짜 사려고 했는데 라지인데도 조금 컸는데 사실 입을만 했거든요. 근데 여름에 패딩 사는 건 너무 미친 짓이 아닌가 <laughs> 싶어서 포기. 근데 아른거리긴 해요. 너무 귀여웠어요. 진짜 폭닥폭닥하고 가볍, 가벼운 편이고 너무 사고 싶었지만 안 샀다. 그랬다. 맞아요. 진짜 쌌어. 지금 아 가디건? 그 가디건도 너무 아쉽고 별로 이번에 쇼핑을 많이 안 해가지고. 근데 제가 휴양, 휴양 여행을 처음 했는데 되게 괜찮더라고요. 취직 활동 응원해줘 언니. 화이팅. 약간 취직도 운명 같아요. 인연이 있고 약간 그래서 뭔가 딱 운명 같은 직장을 만나거나 하면은 뭔가 딱 그냥 착착착착 되는 것 같아. 유튜브는 언제 올라와요? 이번 여행 가서 유튜브 열심히 찍어왔는데 이제 편집해줄 <laughs> 언니가 필요해요. 언니가 바빠가지고 니니가. 그래서 니니한테 한번 쫄라보려고요. 스케줄 곧 들어가요. 그래서 한 십 분? 십 분 정도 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문가? 이렇게 하는 게 낫나? 아닌가? 이렇게 하는 게 낫나? 아닌가? 이렇게? <laughs> 그래서 오랜만에 한국에 와가지고 라방을 켰어요. 아, 병. 머리 잘 어울려요? 안 그래도 지금 머리에 대해서 고, 고민이에요. 또 뿌리 염색을 해야 될지 아니면은 덮을지 어쩔지 뽑, 지지고 볶고 너무 많이 해가지고. <laughs> 나 휴가인데 친구 다 버리고 라방 보고 있어. <laughs> 십 분만 더 놀아요. 십 분만 더 놀고 친구들한테 돌아가도록 하세요. 음... 어, 제작진분들이다. 머릿결이 소중하니까 덮어. 근데 덮는 것도 또 머릿결이 상하거든요. <laughs> 그래서 지금 걱정이 많습니다. 아, 코토리 베이지 한번 하고 흑발. 이것도 좋다. 핑크 샴푸 진짜 잘 먹어요. 한번 해보세요. 음, I don't understand. Hmm. Um, I just talking, 어, my hair. <laughs> 마이크 차야 되나? 마이크, 마이크 차나요? 네. 여러분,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할게요. 아, 맞아. 발레아주 넣었었는데 티가 하나도 안 나서 슬펐어. 이렇게 한 김에 도전해볼까? 네. 바이. 우리 곧 만나자.
아니, 내가 십 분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촬영이 들어가는 걸 어떡해. 이렇게 말할까? 아, 라방 해야 돼서 <laughs> 안 차겠습니다. 이렇게. <laughs> 그럴 수 없어요. 조만간 또 만나. 또 킬게. 이따 촬영 끝나고 한 번 더 킬게. 바이. 좋은 하루 보내. 안녕.